한적한 골목길, 사람들의 손길이 닿지 않는 곳에 보호소가 있습니다. 처음 보호소에 가면 생각보다 시끄러운 강아지 소리에 놀라게 되는데요. 하지만 그러다 알게 됩니다. 그건 당신에게 조금만이라도 가까이 가고 싶어요 라는 의미였다는 것을요. 그저 바라본 것만으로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인 아이들이 여기 있습니다.
쭈구리.
아이, 쭈구리, 너 아직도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
귀엽지? 곰돌이 같지? 어, 완전 귀엽지?
어, 귀엽다, 이 친구.
대박. 얘는 한 살인가 밖에 안 됐대. 얘는 한 살이 안 되고.
빠바이.
착해. 엄청 순하다고 얘도.
신나네. <laughs> 신나? 그래, 너 산책 제대로 해. 넌 산책 제대로 하니까 좋네.
이거요? <laughs> 줄리야.
어이구, 털이 그 숭숭 빠지네.
왜냐면은 평소에 관리를 해주면 이렇게는 안 되는데, 음, 그러니까 오래된 털들이잖아, 보면.
음.
그러니까 관리가 안 되니까.
아이고, 털.
유기동물을부탁해.